이 이야기는 사실 내가 겪은 일은 아니야. 하지만 내 친구의 언니가 겪었던 실화라서 나도 그 이야기를 듣고 등골이 서늘해질 정도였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언니가 겪은 그 사건이 공포스럽기만 한 게 아니라 경각심을 가지게 하는 중요한 경험이었기 때문이야. 언니도 남들이 이 이야기를 들어서 같은 일을 겪지 않기를 바란다고 했고 허락을 받아서 이렇게 이야기로 풀어보려고 해. 친구의 언니는 꽤나 좋은 대학을 나왔어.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학벌을 가지고 있었지. 하지만 취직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 명문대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취업이 잘 안 되다 보니 점점 지쳐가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있었다고 해. 몇 년 동안 취직이 안 되니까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컸을지 상상이 가. 그러던 어느 날 선배라는 사람이 그녀에게 다가왔대. 선배는 언니에게 어느 봉사단체를 소개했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사이비 종교는 아니고 그냥 봉사활동을 하는 단체처럼 보였다고 해. 처음에는 선배가 괜찮아 보였고 이 단체도 좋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세상을 도우려는 곳인 줄 알았던 거지. 그래서 언니도 큰 의심 없이 그 단체에 나가기 시작했대. 그런데 사이비 종교라는 게 정말 무섭다고 하더라고. 처음에는 정말 봉사활동만 하는 듯 했대. 사람들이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니까 오히려 위로가 되었던 거지. 근데 서서히 그 분위기가 이상하게 변해갔대. 언니는 점차적으로 세뇌당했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봉사단체와 관련된 모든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어. 그럴 때는 자기 스스로가 세뇌되고 있다는 걸 전혀 깨닫지 못하잖아. 언니는 서울에 살았는데 어느 날 정신을 차리고 보니 경기도 외곽의 산골 마을에서 생활하고 있더래. 경기도 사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경기도 외곽 지역은 어떤 곳들은 산간 지방보다도 더 낙후된 지역들이 있어. 그곳에 그 종교단체가 작은 마을 같은 걸 형성해 놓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그곳에서 언니는 마치 자신이 그곳에서 교사로 일하는 것처럼 생활하고 있었지. 명문대 출신이라는 이유로 그곳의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된 거야. 처음에는 아무 이상 없이 생활했다고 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대. 그때가 여름이었는데 갑자기 친구의 생일이 떠올랐다는 거야. 그 친구의 생일은 겨울이었는데 말이지. 그냥 갑자기 친구가 생각나서 선물을 사주려고 했던 건데 통장 잔고를 확인해보니 통장이 텅텅 비어 있었대. 분명 그곳에서 일하고 월급을 받기로 되어 있었는데 한 푼도 남아있지 않았던 거지. 언니가 이상해서 물어보니 그곳 사람들은 임대 비용이니 책상비, 심지어 연필 빌리는 비용까지 떼가고 있었다고 했대. 언니는 그때서야 아, 이건 뭔가 잘못됐다 하고 느꼈지만 동시에 이곳 사람들에게 의심을 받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대. 그래서 그냥 모른 척하고 넘겼는데 그 사람들도 언니가 의심하고 있다는 걸 눈치챈 거지.
그날 이후로 언니에 대한 감시가 훨씬 더 심해졌다고 해. 원래는 아이들과 함께 차를 타고 밖으로 나가서 교육도 하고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아예 외출이 금지되었대. 심지어 화장실에 갈 때도 사람들의 감시를 받았는데 남녀 할 것 없이 무조건 따라 붙었다는 거야. 여자 감시자가 없으면 남자가 대신 따라왔대. 화장실 안까지 들어오려고 했다는 말에 정말 소름이 끼쳤지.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때는 무서운 상황이라는 걸 인식하면서도 탈출할 생각을 못했대. 머리로는 탈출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만큼 그들의 세뇌와 공포심이 언니를 지배하고 있었던 거지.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반년이 지나갔다고 해. 처음에 그렇게 철저하게 감시하던 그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느슨해졌는데 어느 날부터 다시 감시가 엄격해지기 시작했어. 새로운 외국인 교사가 왔기 때문이었대. 그 사람은 영어를 가르치는 교사라고 소개되었고 언니는 그 사람의 통역을 맡게 되었지. 처음엔 별일 없이 통역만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외국인 교사가 언니에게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대. 영어가 아니라 다른 언어로 말을 걸었는데 그 순간 언니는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직감했지. 알고 보니 그 외국인 교사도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고 있었다고 해. 그래서 수업 내용 얘기하는 척하면서 언니에게 자신이 겪은 이상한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대. 이곳이 자신이 처음 생각했던 곳과는 다르며 자신도 탈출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이었지. 교사는 언니에게 이렇게 말했대. 내가 다른 언어로 무언가를 말하면 네가 영어로 수업 내용처럼 번역해줘라. 그렇게 해야 우리가 의심을 피할 수 있다고. 언니도 그때서야 자신이 이곳을 벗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느꼈대. 그래서 감시자들이 눈치채지 않도록 연기하면서 영어로 번역을 하고 그 외국인 교사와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갔어. 이 교사는 미국 출신이라고 했는데 사이비 종교에 대한 경각심이 정말 높았다고 해. 미국에서는 사이비 종교가 더 많이 퍼져 있는데 한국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다고 하더래. 그 후 교사는 탈출 계획을 짰대. 교사는 자신이 한국에 있는 친구나 가족을 이곳에 초대하겠다고 핑계를 대고 공항에 나가야 한다는 구실을 만들었어. 교사와 언니는 그 핑계를 통해 공항까지 가게 되었지. 물론 그들과 함께 감시자도 따라왔지만 공항에서 그들은 감시자들을 따돌릴 계획을 세웠지. 공항에서 버스나 택시를 타는 짧은 시간 동안 언니와 교사는 감시자를 따돌리고 도망치려고 했어. 교사는 그 상황에서 갑자기 공항 관계자에게 달려가서 자신들이 사이비 종교에서 탈출하려고 한다고 외쳤대. 그때 언니는 너무 당황했지만 곧이어 자신도 뛰기 시작했어. 감시자들이 쫓아왔지만 언니는 마지막 힘을 다해서 그들을 밀치고 도망쳤다고 해.